그 사고 나잖아요.
아, 그 동사 사건 일어날 때야.
눈발 날리고 이래갖고.
예.
그날 우리 그 좀 늦게 출발해갖고 우리는 친아들 그 저 two pitch 하다가 내려왔거든.
그때 사람 많이 죽었다.
우리 올라가서 뭐 완전히 초보자인데 올라가서 뭐 우리도 사고 당할 뻔했어.
7명인가 8명 동사했다.
근데 우리는 좀 늦게 갔어.
줄 던지는데 바람이 날리가 줄이 서로 꼬이던 거야.
그러니까 그때 뭐
어. 꼬이가 내려가도 못하고 올라가도 못하고 전부 매달리가 다 죽었고 뭐.
그 눈발 날리고 이래갖고 로프가 바람에 날리고 그 꼬이가 얼어갖고 빠지도 안 하고 그래 위에서 그래 우리는 two pitch 올라가다 미끄러지고 이래갖고 그 계속 못 올라가고 하는데 위에서 안 올라가고 계속 있는 기라. 그래서 아유 저거 안 올라가고 우리 그 미끄러지는 거 구경하나 했는데 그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고 그때 벌써 조난당하고 있었는 거야.
뭐 진짜 막말로 자기 집 색깔 줄 아니면 다 잘라. <laughs> 끊어비서 내려와야
그때 뭐 칼을 들고 있겠나 뭘 들고 있겠나 뭐 어찌 할 방법이 없지 뭐.
아니 그때 4월달에 대학교 그 대학생들 초보자들 데리고 교육하고 그 시즌이거든 전부.
그래, 또 5시에. 좀 더, 알았어. 앞에 풀고, 배는 풀고 내려오면서 해야 되겠다.
머뭇거리지 마라. 툭툭툭 가 그냥.
힘 빠진다.
더 왼쪽, 더 오른쪽, 더 오른쪽 조금만 더. 5cm만 더. 팔이 좀 짧다. <laughs> 조금만 더 나와서 1cm만 남았어.
죽었나?
일단 땡겨 올라가서 쉬라.
그래서 쉬어야 되겠다.
고생했다.